저희를 필요로 하는 곳에 어디든지 저희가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바다가 빛나는 모습을 보면 진짜 힐링이 엄청 많이 돼요. 그래서 난 사실 그게 복지라고 생각해. 물속을 볼 수 있다는 거. 난 낙이다. 안녕하십니까. 아산나눔재단의 비영리 조직 성장 지원 프로그램인 아산 비영리 스타트업에 참여 중인 오션캠퍼스의 김태호 이사입니다. 저희 오션캠퍼스는 바다 생태계를 지키기 위해 해양 환경을 복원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오늘의 브이로그는 좀 특별한 의미를 담아가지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제 6월은 저기 환경의 달이잖아요. 곧 여름 휴가 시즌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바다를 찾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보다 더 깨끗하고 또 건강한 바다에서 이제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저희 오션캠퍼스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오늘 브이로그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작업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면 바다 사막화가 엄청 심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다숲을 복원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바닷속에 들어가서 해조류도 심고, 그리고 성게와 같은 조식생물들도 구제하고 무절석회 조류 같은 것들도 제거하면서 시민들과 함께 바다숲을 복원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도전 트랙에 선정돼서 활동하고 있고, 올해는 성장 트랙까지 선정이 돼가지고 저희가 바다숲 복원 활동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자금이라든지 혹은 네트워크 혹은 멘토링 등을 받으면서 저희의 활동을 보다 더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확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산 비영리 스타트업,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초기 비영리 조직들을 발굴하고 또 지원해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에요. 도전 트랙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프로젝트로 검증해보는 것이고요. 성장 트랙은 맞춤 자문, 그리고 사무실 입주까지 실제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제 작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희 작업장에 왔는데요. 여기는 구산에 있는 저희 창고예요. 저희 어촌민 분들이랑 같이 쓰고 있는데 지금 저희 로프 정리하러 왔습니다. 한번 작업하러 가볼게요.
모자반 종자거든요. 무럭무럭 자란답니다.
이게 정말 바닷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바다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는지 모르거든요. 왜냐하면 전혀 볼 수가 없으니까. 근데 저희들은 지속해서 바닷속에 들어가서 그런 환경들을 많이 봐왔고 거기에 대한 심각성을 좀 많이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갯녹음으로 인한 바다 사막화가 가장 심한 문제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럴수록 저희가 더더욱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저희가 손을 뻗쳐가지고 기후 위기에 대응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하얀색 줄 보이시죠?
이게 옛날에 여기다가 멍게를 다 매달았어요. 저희가 지금 하는 작업이 뭐냐면 이 하얀색 줄을 불로 태워서 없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얀색 줄 대신에 저희가 갖고 있는 해조류 종자가 붙어있는 줄이 있거든요. 요렇게. 그거를 여기다 저희가 붙이려고 합니다. 저희 단체 이사장님인 이제 석다인 이사장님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석다현이라고 합니다.
전영훈 또 팀장님이십니다. 서보국 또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저희 이제 로프 정리 다 해가지고 여기 트럭에 실었거든요. 이제 이거 들고 저희 이제 직산으로 넘어가가지고 여기에다 저희 해조류 종자 이식하러 갈 겁니다. 좀 이따 봐요. <laughs> 원래 처음엔 저희는 포항 방성리에서 저희가 옛날부터 스쿠버 다이빙을 계속 했었거든요. 방성리 마을에서. 그러면서 그 마을 사람들이랑 인연이 돼가지고, 그리고 또 저희들도 대외적으로 여기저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다른 지역 사람들 알게 되고, 이제 울산 직산항이랑 또 인연이 닿게 돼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뭐 결국엔 저희를 필요로 하는 곳에 어디든지 저희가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바다가 보일지 모르겠네요. 여기 울진 바다가 진짜 예쁘거든요. 저희가 항상 이렇게 부산 작업하러 올 때마다 이쪽 바다를 지나가는데, 그때마다 이게 햇빛에 이제 바다가 빛나는 모습을 보면 진짜 힐링이 엄청 많이 돼요. 자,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작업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트럭에 쌓아놓은 로프를요, 로프에다가 저희가 모자반 종자를 이식할 건데, 저희 모자반 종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네모칸 하나가 모자반 한 200m예요. 이거를 이제 이식할 거예요.
지금 뭐하고 계시나요?
저희가 요게 모자반 종자거든요. 이 종자를 지금 저희 여기 로프에다가 부착시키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에다가 저희가 타카질을 해가지고 고정시킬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로프에 부착해가지고 무럭무럭 자란답니다.
쪼그려 앉아서 힘드시겠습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요, 진짜 이거 작업하고 나면. 네, 이제 저희 지금 점심시간 돼가지고 일단 밥부터 먹고 마저 작업하려고 하거든요. 일단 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이렇게 편의점 음식으로 때우려고 합니다.
아, 짠할까?
아유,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더 고생해.
고생하셨습니다.
어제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날씨 작업하기에는? 어제는 해가 없었잖아.
맞아.
아, 근데 사실 해가 없어야.
아, 해가 사실 해 있는 날은 보기에 좋지.
비내려 치죠.
일하기 좋은 날은 아니야.
그래, 난 사실 그게 복지라고 생각해. 물속을 볼 수 있다는 거.
탈출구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이 활동이.
그런 말도 했어?
예.
낙이다.
낙이다.
아무래도 뭐 물속에 또 누가 막 맨날 들어가 보겠어.
야, 내 세상이 넓어졌다.
기본적으로 스쿠버 다이버들은 다 수신호를 배우니까 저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신호로 소통을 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이제 뭐 대충 눈빛만 봐도 <laughs> 뭐 일단 통하는 게 있고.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어떤 작업으로 갈지 한번 브리핑을 싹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전반적인 그림을 다 그리고 있어요. 개개인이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잘 헤쳐나갈 수 있고. 저희 오션 캠퍼스라는 명칭의 뜻은요, 실제로 저희가 바닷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 바닷속을 보면서 배우고 경험하고 바다가 하나의 교실이자 실험실이자 그런 걸 좀 담아가지고 저희가 오션 캠퍼스라고 명칭을 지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스쿠버 다이빙 동아리로 시작을 했어요. 저희가 친구들이랑 같이 스쿠버하고 바닷속에 들어가고 이랬었는데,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점점 저희가 알고 있는 바다가 변해가는 모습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저희 이사장님을 포함해서 팀원들이랑 같이 이제 폐기물도 수거하고 이런 활동들을 진행했는데, 또 막상 하다 보니까 이게 폐기물 수거만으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바다 사막화가 정말 큰 문제인데 이걸 우리가 직접적으로 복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해조류를 심고 이런 활동까지 확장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식사 다 했고 배 타고 해조류를 심으러 갈 겁니다. 네, 저희 이제 이렇게 장비 다 체결했고요. 저 앞에 있는 배를 타고 작업하러 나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배 운항 준비 중이신 이사장님, 오션 캠퍼스. <laughs> 모자반을 이식한 그 해조류 로프를 바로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해놓은 그 프레임인데요. 네, 지금 고무보트 밑에다가 매달아 놓은 이제 해조류 종자 로프를 그 프레임 로프에다가 체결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저희 해조류 이식할 포인트에 왔고요. 다이빙 <laughs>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되게 힘들긴 해요. 여름에는 쨍볕에서 일을 하고 한겨울에 완전 매서운 차가운 바람 맞아가면서 또 일해야 되고 솔직히 되게 힘들긴 한데 그럼에도 저희가 이제 해조류를 이렇게 막 심잖아요. 심겨진 해조류를 멀리서 딱 봤을 때 그때 그 뿌듯함은 되게 가슴이 벅차오르거든요. 하나의 또 바다숲이 형성이 되겠구나. 소명의식? 이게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촌민들이 저희한테 또 고마워하고 저희에게 응원을 해주고 이런 모습에서 또 저희가 큰 뿌듯함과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작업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짜잔!
네, 지금 시간이 11시 좀 넘었는데요. 또 뭐 장비 같은 것도 다 깨끗이 씻고 정리하고 이렇게 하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또 다행히 또 바다가 좀 많이 잔잔해가지고 좀 수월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잔잔했어.
다른 날보다. 또 내일도 좀 기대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사실 바다숲 복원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산 비영리 스타트업 덕분에 다양한 시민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고, 실제로 저희가 자원봉사자 분들과 함께 바다숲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다양한 분들이랑 많이 했었는데 그중에 또 특히 몇몇 분들은 또 오랫동안 같이 하다 보니까 합도 되게 잘 맞고, 이제는 눈빛만 봐도 이제 뭘 해야 되는지 서로 아는 사이가 돼버리고, 저희들한테는 소중한 경험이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시민들과 함께 바다숲을 복원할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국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계까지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민들이 직접 바다숲 복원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겠습니다.